네, 안녕하십니까. 고래주식입니다. 오늘 펄어비스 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펄어비스 월요일날 장중 34,000원까지 주가 강하게 이제 압박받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지속적으로 바닥부터 끌어올려주던 주가에 강하게 브레이크가 걸리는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자, 이 20일 단기 평선 맞고 어느 정도 말아올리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그럼에도 이러한 조정이 저희 주주분들에게 굉장히 큰 걱정을 가져오는 거는 사실 달라지는 게 없죠. 자, 그렇게 오늘 영상에서 이 펄어비스의 강한 장대 음봉이 뜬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펄어비스 지금부터 조정이 시작되는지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인 건지 명확히 말씀드리며 저희 주주분들이 이 펄어비스라는 종목 가져가시면서 확실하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유일한 대응 방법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펄어비스 주주분이시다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청하시기에 앞서요, 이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펄어비스가 지속적인 상승 움직임 가져가면서 지속적인 우상향을 가져갈 수 있었던 건 이 외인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의 이 강한 매집 신호가 추세가 이어졌기 때문인데요. 자, 그러한 외인들의 이탈이 최근 지속적으로 이어져 나왔으며 이 기관 역시 이 월요일 장 초반부터 물량을 좀 던져내는 움직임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럼에도 아직 이 외인과 기관들의 물량 그리고 연기금의 물량이 남아있으면서 지속적인 매집이 추가적으로 좀 터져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펄어비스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는데요. 자, 외인에서 강하게 물량 좀 던져내는 모습을 보여줬었기에 오늘 그러한 추세를 가져가며 강한 장대 음봉이 터져나왔지만 결국에는 21일평선 맞고 다시 주가 들어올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으며 다시 한번 10일, 5일 단기 평선 위로 캔들 안착시키면서 이러한 상승 추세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러한 소식에는 이러한 추세를 가져가는 움직임에는 당연하게도 확실한 근거가 있겠죠. 자, 굉장히 오랜 시간 기다렸던 이 바로 펄어비스의 기대작, 이 붉은 사막의 출시가 이런 기대감을 형성하면서 주가를 들어올리는 이 추세의 근거가 되어주고 있는데요. 자, 1분기 실적의 컨센서스 역시 상회를 한다는 전망, 그리고 신작 모멘텀 기대 가능성이 지금 이 펄어비스의 주가를 확실하게 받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부터 펄어비스 확실하게 이러한 추세 가져가는 움직임 속에서 명확한 대응만 취해 나가시면 펄어비스로 수익 가져가시는 게 어렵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펄어비스는 지속적으로 주가 계속적인 하락이 터져나왔었던 종목이었던 만큼 저희 주주분들께서 어느 정도 이러한 조정 움직임이 터져나오는 거에 대해서 대응은 해 나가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앞서 이 펄어비스의 전고점, 전전고점까지 지속적으로 이 4만원 그리고 47,500원 부근의 이 매물대 명확하게 맞고 떨어지는 모습 나올 수밖에 없고요. 지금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이 상승 움직임 가져가면 4만원 부근까지는 충분하게 주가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지만 이후 45,000원, 47,500원을 뚫어내는 과정에서는 추가적인 조정이 좀 강하게 터져나올 수 있는 게 바로 펄어비스예요. 왜냐면 아직 명확한 붉은 사막에 대한 기대감과 그에 따른 수급은 따라오고 있지만 명확한 실적으로 그리고 확실한 이 수혜로서 다가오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수밖에 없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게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 투자 이어나가심에 있어서 딱 한 가지만 명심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펄어비스 결국에는 이 붉은 사막이라는 호재를 꽉 쥐고 주가를 들어올려야 되는데 지금 시장에선 이러한 펄어비스가 기대감을 가져가기에는 사실 적합지 않은 시장이에요. 강한 테마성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러한 테마는 이 대선이 끝나는 6월 전까지는 지속될 수밖에 없으며 이런 정치 테마 쪽으로 몰려드는 자금 속에 이 펄어비스와 같은 종목 속에 수급을 추가적으로 이끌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지루한 움직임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그리고 말씀드렸던 이 강한 매물대를 받아내야 되는 이 타점들 속에서 조정이 확실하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잊지 않으시면 되고요. 결국에는 펄어비스 이러한 움직임 속에서 딱 한 가지 이 강한 물량을 가져갔었던 이 고래들의 움직임, 자금의 방향성 정도만 저희가 확인해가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국에는 이 고점을 정하는 거, 그리고 저점 바닥 구간을 정하는 거는 고래들이 이 매집을 시작하느냐 아니면 exit를 펼쳤느냐 이거에 정해지기 때문에 이 개인과는 자금의 규모가 다른 이 고래들의 거래량, 수급, 자금의 이동을 확인하면서 그러한 흔적들을 포착해서 확실한 타점을 잡아내셔야 하는데, 사실 이게 말로는 쉽지만 직접 투자에 적용시키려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그렇게 저는 이러한 흔적을 고래 지표라 칭하며 저희 주주분들에게 확실한 타점으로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노란 색깔 화살표가 보이는 자리에서의 고래들의 추가적인 매집이 시작되는 신호를 포착해 저희 주주분들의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고요. 또한 이 파란색 화살표를 통해 저희 주주분들께 비중을 조금 덜어내시면서 수익을 실현하실 수 있는 exit 매도 타점을 알려드리고 있죠. 자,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무료 혜택이 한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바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하실 수 있도록 문자 메시지를 발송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건데, 자, 문자로 이러한 타점들 도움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7730-8354로 고래라고 문자 발송 주시면 되겠고요. 어떻게 타점을 잡아내는지 문자 드리는지 이 예시 먼저 보여드리고 펄어비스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었죠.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의 매집 신호를 미리 포착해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이 미리 매수 타점에 진입했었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1월 31일 그리고 2월 4일 날 타점이 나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때 수급 확인하면서 확실히 이 매집에 대한 움직임이 있었는지 확인을 하며 2월 4일 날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진입을 했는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2월 4일 날 이 올릭스라는 종목 매수가 16,400원에 비중 60%까지 잡아가셔도 된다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4일 11시 25분에 발송을 해드렸고 발신번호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7730-8354번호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비중을 60%까지 진입해도 좋을 만큼 강하게 잡힌 종목이었고, 이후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7일날 시외에서 갭상승이 떴거든요. 자, 그래서 그걸 확인하면서 아, 이제 출발 신호가 확실하게 잡혀 있으며 이제 올릭스가 이제 출발하는구나를 딱 캐치하고, 혹시 앞서서 이제 올릭스라는 이 종목을 못 잡으셨던 구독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한번 이 타점을 잡아드렸죠.
2월 7일 날도 마찬가지로 18,000원에 비중 60%까지 담으셔도 된다. 자, 2월 7일 날 8시 48분 장 시작 이전에 미리 발송을 해드렸고 총 412분의 구독자분들에게 발송을 해드렸기 때문에 사실상 대부분의 구독자분들은 이 문자를 받아보셨더라고 하면은 잡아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이때 이 문자 발송해드리고 이날 방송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때 기다리던 소식 이제 들려온다라고 목표가 긴급 상향하면서 6일 전에 방송을 이제 했었죠. 2월 7일 날. 점을 하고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고래들의 움직임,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이 되었다. 자, 명확하게 매집이 시작되었고 이 움직임을 포착해서 잡아가는 만큼 이 올릭스라는 종목이 이제 출발한다라고 이제 2월 7일 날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일주일도 안 됐어요. 일주일도 안 돼서 상한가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달성하면서 일주일 만에 약 300% 가까이, 3배 가까이 수익이 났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이 점상 이후 상한가 풀리는 시점에 익절을 했었고, 자, 이때 마찬가지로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매도 타점 문자를 발송해드렸습니다. 자, 25년 2월 12일 올릭스 매도가 44,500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절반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고, 자, 이때 매도를 했다라는 건 당연히 그 전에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를 잡아드렸다라는 거죠. 자, 9시 49분 장중에 문자 발송드렸고 발신 번호 또한 위상단 배너와 동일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 구독자 612분께 발송을 해드렸는데, 자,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잡아간다라는 거는 제가 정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 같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 안 보이는 곳에서 이 종목에 대해 정말 확실하게 공부와 분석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예시를 보여드린 건 확실한 매매를 하고 있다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보여드린 거였고, 이제 저희 종목도 타점을 준비해야 하기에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매매해보고자 하신다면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라고 문자 하나 발송하셔서 문자 신청 완료하시면 이제 신호 잡힌 확실한 타점 나올 때 장중에 영상보다 먼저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번거로우셔도 문자 고래라고 넣어보시면 좋겠고, 이제 제가 최근에 또 발굴한 종목이 하나 또 있어요. 지금 시장 주도해가는 섹터가 어딥니까? AI 섹터죠. 그 AI 섹터 종목 중 아직 상승해 나가지 올라오지 않은 종목, 분명하게 이 상반기 AI 섹터 주도주로서 성장 가능한 종목인데 지금 저점 바닥 구간에서 확실히 이 매집 신호를 포착을 했고 움직임 역시 확인했습니다. 최소 3배에서 5배, 300%에서 500% 이상 올라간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이번 종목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려 하니 같이 하고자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위 번호로 고래라고 같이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펄어비스 주주분들 지금부터 어떻게 대응해 나가시냐에 따라서 이 수익이 결정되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놓여 있다고 생각됩니다. 자, 펄어비스가 분명한 이 근거를 바탕으로서 이 붉은 사막을 통해 주가를 다시 한번 4만원, 5만원 그 이상까지 좀 펼쳐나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고 수급 또한 따라붙어주고 있다고 하지만 지금 시장에 대한 움직임을 명확히 파악하시면서 이 고래들의 움직임 확실히 알고 계셔야지만 정확히 고점에서 확실하게 exit를 펼쳐나갈 수 있게 저희 주주분들 이번 시점부터 이러한 도움들 잊지 말고 받아가 보시면서 펄어비스로 10%, 20%의 수익이 아닌 저희 주주분들이 원하던 목표가 꼭 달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고래 문자 발송해 주셔서 이러한 도움들 잊지 말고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주주분들 성공적으로 투자 마무리될 때까지 영상 업로드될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음 영상에서도 뵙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